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폭염에 대비하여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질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해마다 여름철이면 기록적인 폭염이 기승을 부리면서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특히 노약자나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폭염으로부터 어떻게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건강보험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폭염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야겠죠? 폭염은 단순히 더운 날씨를 넘어 다양한 질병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열사병, 일사병, 열탈진, 열경련, 열부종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질환들은 고온 환경에 장시간 노출될 경우 체온 조절 기능에 이상이 생겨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폭염으로 인해 기존 질환이 더욱 악화될 수 있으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폭염 관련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건강보험은 어떻게 적용될까요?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열사병과 일사병입니다. 열사병은 고온 환경에 장시간 노출되어 중추신경계에 이상이 생기는 응급질환입니다. 일사병은 열사병과 유사하지만 탈수 증상이 주를 이룹니다. 두 질환 모두 고열, 두통, 어지럼증, 구토, 근육경련, 심한 경우 의식 저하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열사병과 일사병은 응급 상황이므로 당연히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응급의료비 지원 제도도 활용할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 둘째, 열탈진, 다른 말로 열피로라고도 합니다. 열탈진은 땀을 많이 흘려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해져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심한 갈증, 피로감, 무력감, 두통, 구토, 어지럼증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열탈진 역시 진료 및 치료 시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수액 보충 등의 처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열경련입니다. 열경련은 고온 환경에서 심한 운동이나 노동으로 인해 땀을 많이 흘리면서 나트륨과 염분 부족으로 발생하는 근육경련입니다. 주로 다리, 팔, 복부 등의 근육에 경련이 일어납니다. 열경련 또한 진료 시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넷째, 열부종입니다. 열부종은 더운 환경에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을 경우 혈관이 확장되어 다리나 발목 등의 부종이 생기는 현상입니다. 다리, 발목 등의 부종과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진료 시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만성질환 악화입니다. 폭염은 기존에 앓고 있던 만성질환, 예를 들어 심혈관 질환, 호흡기 질환, 신장질환, 당뇨병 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각 질환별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며 기존 질환 치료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은 당연하고 폭염으로 인한 악화 시 추가적인 진료 및 처치에 대해서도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여섯째, 피부 질환입니다. 햇볕에 의한 화상, 땀띠, 피부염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피부 발진, 가려움, 통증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진료 및 처방에 대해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 폭염에 대비하고 건강보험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폭염특보가 발령되면 외출을 자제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갈증을 느끼기 전에 미리미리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만성질환자는 규칙적인 건강관리와 함께 폭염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폭염 대비 계획을 세우고 필요한 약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응급상황 발생 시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고 가까운 응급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합니다. 응급상황에서는 지체 없이 신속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건강보험 관련 정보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제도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정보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홈페이지를 방문하여 확인해보세요. 다섯째, 정부에서 시행하는 폭염 취약계층을 위한 냉방비 지원, 건강관리 지원 사업 등을 확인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러한 지원 사업을 통해 폭염으로 인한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도 건강보험 적용 기준은 건강보험공단 및 관련 기관의 최신 공지사항을 참고해야 합니다. 건강보험 정책은 변경될 수 있으므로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본 정보는 일반적인 내용이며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폭염에 대비하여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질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폭염은 누구에게나 위험할 수 있지만 특히 노약자나 만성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바탕으로 폭염으로부터 건강을 지키고 건강보험 혜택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시고 도움되는 정보 받으세요.